저희가 이제 두 번째 사막동굴에 들어갈 건데요. 여기서 또 나오는 템들도 어제 이어서 나눔을 할 겁니다. 점프하고, 아씨, 점프하고, 아씨, 점프하고, 아, 뭐 하는 거야? 아,
와, 여기 엄청난 거 있어요.
오, 우월 플래시오사우루스 플랫폼 한 장.
제발, 제발.
아, 부스님 빨리 와! 아! 오늘 라바 동굴을 가는 날입니다. 예, 저번에 이제 사막 동굴, 그다음 아이스 동굴까지 이어서 이번에 라바 동굴을 왔는데 저도 초행길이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여기서 나오는 템들도 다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예정이고요. 네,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Go go.
Go go. 아, 이거 원판.
아, 나 감기 옮았어.
마비독이 중독되었다. 그럼 이제 쭉 들어갈게요.
네네네. 여기 이제 앞에 보시면 낭떠러지 낭떠러지 안 돼!
오! 아니야, 떨어지진 않았어.
훅 있죠, 훅 있죠, 훅 있죠.
훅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훅을 꽂으시고 위로 가시면 됩니다.
어씨. 됐어, 넘어왔어요. 와, 용암동굴, 헐. 와, 개많아. 와, 이건 뭐야?
줄타기.
이게 무슨 고치가 있네요? 아, 이거 외줄 타야 되는구나.
예. 네, 여기 줄타기. 그 앞에 계속
레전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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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이렇게 올라왔고요. 아니, 진짜 아크가 정말 잘 만든 게 이런 동굴들이 다 숨겨져 있다는 게 진짜.
낙하산 지 혼자 다 챙.
갑시다. 예, 이제 두 번째 beacon은 도에이디쿠루스 안장. 이거는 초반 파밍 때 아주 좋죠. 그리고 이제 대가의 천장갑 이런 건 챙기지 않겠습니다. 예, 이제 일단 도에이디쿠루스 안장 나왔고요. 설계도.
오니크부터.
그냥 오니크부터. 오, 와, 안 죽는 거 봐. 와, 이거 왜 이렇게 안 죽냐? 170이어서 그런가? 오, 거미줄 맞은 꼬라지. 와, 여기가 용암이구나. 와, 저기 위에 트로피 하나 있는 거 개간지다. 갑시다.
이제 훅 꺼내세요, 훅.
이제 훅으로, 아, 위로 올라가서 가면 되는구나, 여기도. 뭐야? 헐, 고인물임?
아, 여기 한 마리.
아, 여러분들 좀 정직하게 갑시다.
이 정도면 정직한 거 아닌가요?
아, 일단 저는 정직하게 가볼게요.
나 이거 점프맵 잘 못하는데?
그래서 훅이 필요하죠.
그래서 정직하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천양님.
사람은 착하게 살면 안 됩니다, 천양님.
이거 괜히 호치거리. 나 이거, 나 무서워, 갑자기.
천양님, 저 위에 벽에다가 후크 꽂으세요. 저 위에 벽에, 벽.
어디 위에?
아니, 얍, 네임 얍. 위에다 찍어요, 저.
오, 잘못 찍었다.
잘못 찍었다. 야, 나 갔다! 야, 갔다!
<laughs> 스페이스바하고 바로 훅, 바로 훅, 바로 훅, 바로 훅, 바로 훅.
안 돼!
바로 훅. 야, 이거 걸어줄까, 우리가? 아, 나 무거워서 안 되는데, 나 이거?
제발! 살려줘!
도박해야 돼.
낙하산 없죠?
어쩔 수 없어. 저 상태면은 빨리 끌어들여.
예!
오!
됐다!
오! 다행이다!
됐다, 됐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왜 저 꽂아요?
됐어, 끊었어. 와, 나 진짜 등에서 식은땀 났잖아.
저 주세요.
와, 진짜. 그대로 웰던 될 뻔했네. 와, 씨. 야비 자기 보이는데 찍으라 그래서 찍었더니.
아니, 벽을 잘 보고 쏘셔야죠. 바로 코앞에서 찍으시면 어떡해요.
와, 내 탓하는 거 봐. 와, 내 탓하는 거 봐.
제가 이건 다 제 잘못이 아니고요.
아, 미안합니다. 얌님 죄송합니다. 얌님 죄송합니다.
천양님 탓이에요.
예, 죄송합니다. 예, 얌님 죄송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사과 받아들여도 드릴게요.
예, 예, 오지게 못해서 죄송합니다. 예, 예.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beacon이 하나 있는데 빨강색 beacon.
그래.
이게 이제 두 번째 beacon이죠. 오! 냉장고 설계도. 그 다음에 교차전선. 네, 들어있습니다.
여기 물 밑에.
오, 전갈 개징그러. 이번 보급상자에는 견습의 모사사우루스 한 장. 근데 이거 좀 센 저격총 들고 왔어도 괜찮았겠다.
왜 빤스가 나?
오, 뭐야 이거. 와, 안에. 와, 안에 개 많아. 지네 있어, 지네. 와, 지네. 징그러. 오, 오케이.
사장님 여기 위에 있어요. 뭐야?
여기 또 정갈 오네요. 저 위로 올라갔다 올게요.
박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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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
박지, 박지, 박지 컷하고 가시죠.
오니크가 문제네. 아, 근데 기가로 다 씹어버리고 싶다, 진짜.
그래도 되는데?
아, 그래도 됐구나.
안전한 곳에서 뽑으면 돼요.
꼭대기 먼저 올라가신 분이 갖다 주셨는데, 오, 장인의 스피노 한 장이랑 장인의 철제방패 나왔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은 어디죠? 다음.
요거 드세요. 요거. 일단 바지를 입고 다니셨는데.
아, 맞아. 나 바지 다 부쉈어.
여기 있죠? 그 비콘 보이시죠? 앞에.
오, 네네네네.
네, 저쪽 약간 위를 찍으시면 돼요. 벽을.
오케이. 이게 이제 네 번째 beacon이죠. 네 번째 beacon은 오, 플래시오 대가 플래시오 한 장. 공룡 한 장이 많이 나오네. 다음 이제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
눈이 크다.
아, 나 진짜
A few moments later.
이게 뭐야.
이제 저게 유물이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서 잘 보세요. 어디 찍는지 보이나요?
네.
네.
찍어보세요. 아, 두 번에 걸쳐서 가는 거예요?
한 번에, 한 번에.
우와. 일단은 대놓고 보고 찍었는데, 아, 여기서 놓으면 미끄러지지 않을까요?
네, 잘못 찍으셨습니다.
근데 넘어왔어요.
이제 가면은 보스방이 나오거든요.
예.
약 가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세요.
아, 알겠습니다.
놓치지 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골렘이 패턴이 가만히 이제 저희가 위치를 선정을 하면은 돌멩이를 던지거든요.
네. 네.
저희한테.
네.
돌멩이 한 번 던지고 런처 두 발 쏘고 대기하세요. 다시 던질 때까지.
아, 그럼 피하고 두 발 쏘고, 피하고 두 발 쏘고.
네, 그런 식으로. 그리고 머리 맞추지 말고 다른 쪽 맞추셔야 됩니다.
아, 오케이, 알겠어.
가자, 뚫자 이제.
응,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와, 이런 걸 어떻게 알아내는 걸까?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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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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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믿는 대로 뛰어!
이제 런처 드시면 됩니다.
런처 들었어요.
혹시 모르니까 훅을 뒤에 한번 걸어두세요. 떨어질 수도 있어요. 튕겨나서.
아, 오케이. 그리고 무기를 바꿔도 돼요?
예.
네.
아, 레전드다.
오케이, go.
이건 꿀팁이네.
Go go! 해!
고!
난 뒤에서 supporting 해줄게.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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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던진다. 던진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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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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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뒤로.
오, 오케이, 오케이. 두 발 쏘고 다시 던질 때까지 대기. 뭐야, 안 쏘는데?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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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 와, 야, 무슨 용암석 던진다. 용암석.
아.
아, 트롤이었고요. 예, 트롤이었고요. 거의 몇 발에 죽어요, 얘가?
60발 정도 됩니다.
맞추고. 맞았다고 표시가 안 뜬다. 이렇게 쏘고. 되게 조심히 써야 돼. 아, 이거 아크는 진짜 죽을까봐 겁나는 게 정말 무섭다. 아, 됐어. 다음은 난 탄약을 다 썼어.
나이스!
여기서 또 중요해요. 이 골렘의 인벤토리를 5분 내로 열어야 되거든.
네.
저렇게 포트처럼 가가지고 할 수 있어요.
아, 예. 열어도 가져오세요. 가져오세요, 그냥. 일단은 보스 깬 첫 번째 beacon입니다. 카르노 안장에다가 이제 조립식 권총, 네, 하나 있고요. 여기는 오! 견습의 양궁 설계도 하고, 그 다음에 견습의 샷건 설계도가 있네요. 여기는 야, 천바지랑 길리장화 있는데 천바지는 그냥 챙기지 않겠습니다.
시원이 여기.
여기는 아, 새총에, 와, 대가 새총. 길리 가슴 보호구. 네, 여기까지만 챙기고.
여기
여기.
근데 확실히 진짜 여기 초행길들은 진짜 고생하겠다.
많이 죽어야죠. 많이 죽어야죠.
진짜 많이 죽어야 되는 게 맞아요. 사실 여기 처음 오는 거는. 저는 용암동굴, 진짜 용암동굴 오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진짜. 오지,
근데 여기가 위험 부담이 좀 있긴 있는데 팀 많이 나와요.
네. 아, 템이 좋은 게 좀 나오는구나. 뭐야. 아씨. 아, 기절, 씨.
가자. 이제 두고 나가자 우리끼리.
안 돼.
여기 버릴게요.
가, 데려가.
갑시다.
가자 가자.
안 돼!
응, 나갈라.
아니, 갑자기 애들 왜 이렇게 많아졌어? 리젠 된 건가?
야, 야, 나 누웠어. 빨리 살려줘. 나 누웠어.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이거 천양님 살리려다가 부스님 죽었네.
아니, 이거 빨리빨리 뚫었어야지. 앞에서. 나 몰라라니까 그렇지.
아, 결론 제 탓이다.
응.
잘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구나.
후.
야, 씨, 나갔다 야, 들어갔다 나오니까 밤 됐다, 야. <laughs> 거의 개트롤이었습니다. 진짜 개트롤이었고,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나마, 아, 용암동굴은 이렇게 흘러가고 이런 식으로 깨야 되는구나, 네, 이런 거 대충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야 좀 어느 정도 깨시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 <gasps> 와, 그 보스에서 나온 아이템들입니다. 기가노토 대가 안장에, 네, 도에디쿠루스 안장 2개에다가, 그 다음에 메갈로케리스 안장 하나, 그 다음에 모피 장화에다가 진압 설계구 머리 보호구 설계랑, 그 다음에 진압복 머리하고, 장인의 플레시오사우루스 안장 아머 83, 파라케르 안장 대가 아머 60, 캐찰 플랫폼 장인 56. 누가 하나 빼간 것 같은데?
<laughs> 다시 들어왔어. 뭐야 이거?
꼬물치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아, 탐나가지고.
예, 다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탐나가지고.
이거는 제가 화끈하게 두 곳에다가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화끈하게 두 곳에. 딱 두 분에게만.
저기 저 성 어떠세요? 성.
성?
저기 좋다. 저기 성 괜찮네. 응. 지금 여기 위치가 이제 바이킹 베이에서 더 안쪽으로 이제 설산 쪽으로 좀 더 들어오면 되고요. 그 맵으로 보여드리면 요쯤입니다. 20에 40 정도? 네. 바이킹 베이에서 좀만 걸어오면 올 수 있긴 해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입구 쪽에 오니크가 조금 많아요. 근데 speedrun 하면은 잘하면 통과할 수도 있고, 일단 그런 정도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인벤토리에 조금 좋은 것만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머리 보호구랑 그 다음에 진화 팔 보호구, 그 다음에 견습의 양궁 blueprint하고 케찰 플랫폼 한 장이랑 장인의 스피노 한 장, 몽둥이하고 우월 도이디쿠루스 한 장하고, 네, 냉장고, 대가 전기봉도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대가 기가노토까지, 기가노토 한 장까지 여기다 두고, 네, 여기 비밀번호는 2358, 2358로 네, 2358로 설정해뒀습니다. 빨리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오케이. 자, 두 번째 상자는 맵에서 10에 40 정도. 여기가 레드오베 근처죠? 맞나?
여기 바이킹베이 옆이에요.
이거 바이킹베이 옆인데, 네, 뭐 걸어서 충분히 오실 수 있고, 일단 여기다가는 뭘 넣어 놓을 것이냐. 견습의 도에디쿠루스, 그 다음에 장인의 플래시사우루스 그거 플랫폼, 그 다음에 대가의 파라케르 플랫폼 안장에다가, 그 다음에 메갈로케로스, 그 다음에 철곡갱이 길리 슈트 세트하고, 그 다음에 대가의 카르노 한장, 그 다음에 플래시오 한장, 권총, 방패, 샷건, 모사사우루스까지. 그 다음에 철곡갱이 두 개 한 개 또 바로 쓸 수 있는 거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스쿠버 오리발에다가 마스크까지. 그리고 여기다 잠깐만, 플랫폼 한 장이 있으니까요. 그냥 설계도 하나 빼고 여기다가 이제 대가의 진압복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이 정도면 뭐 알차네. 비밀번호 1818. 됐습니다. 아이템 다 숨겼고, 그리고 이 다음 아이는 여러분들 저희가 와이번을 고렙 와이번 알을 뿌려가지고 여러분들께 나눔을 해드릴 겁니다. 최대한 고렙으로만 저희가 엄선해가지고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네, 여러분들 저는 또 다음 화에 만나요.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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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짜진.